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다. 또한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이다. 그런데 세상이 혼돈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이 사용되기 때문이다. 내가 뱉는 말이 그릇이 되며 그릇에 무엇을 담는가는 오롯이 나의 몫이다. 말을 쉽게 하면 신실함이 없고 말이 수다스러우면 지루하고 말이 방자하면 거슬리게 되고 가는 말이 무례하면 오는 말도 무례해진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흔들리는 건 당신의 눈이다. 활시위를 당기는 건 당신의 손이다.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건 당신의 마음이다. 과녁은 늘 그 제자리에 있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자신의 미래를 알고자 한다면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라. 널 실망시킨 사람들에게 불평하지 마라. 그들에게 너무 큰 기대를 했던 자신을 비난하라. 물 한 방울 한 방울이 모여 항아리를 채우듯 지혜로운 사람은 조금씩 조금씩 좋은 것들을 쌓아 자신을 채워간다. 자신의 마음가짐을 항상 좋은 일을 하는데 주의를 기울여라. 그 일을 반복하면 즐거움으로 가득 찬 영혼을 가지게 될 것이다. 한순간이 하루를 바꿔놓을 수 있으며 하루가 인생을 바꾸기도 하고 한 인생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매일 아침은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날이다. 따라서 어제의 모든 힘든 순간들은 버리고 오늘을 삶을 최고의 하루로 만들어라. 행복이라는 것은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코 느낄 수 없는 감정이다. 건강한 삶을 영위할 것인지 질병에 시달릴지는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이다.
남의 착한 일은 드러내주고 허물은 숨겨줘라. 남의 부끄러운 점은 감추어주고 중요한 이야기는 발설하지 말라. 작은 은혜라도 반드시 갚을 것을 생각하고 자기를 원망하더라도 항상 착한 마음을 가져라. 자기를 원망하는 자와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똑같이 괴로워하거든 먼저 원망하는 자를 구원하라. 타인을 시샘하지 말라. 너무 경계하지도 말라. 그저 너 자신이 최선의 마음이 되는 것에만 몰두해라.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타인을 해치지 말라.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작은 것에 만족하라. 조급해하지 마라. 신중한 태도와 겸손함을 가지며 가까운 이들에게 집착하지 말라. 타인이 널 어떻게 느끼는지는 너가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하여라. 어떻게 될지 두려워하지 말라. 의지하지도 말라. 두려움을 갖지 않으면 너는 평안해질 수 있다. 모든 것은 덧없나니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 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돌아온다. 하늘 위와 하늘 아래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존귀한 사람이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으로 발생한다. 우리의 생각만이 우리를 만들 수 있다. 인생이라는 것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빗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내 마음이 곧 부처다. 우리 자신 외에는 아무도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다. 어느 누구도 그럴 수 없고 그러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 길을 걸어야만 한다. 변화는 결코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다. 단지 주어지는 변화에 저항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따름이다.
모든 것은 생각에 기초하고 생각에 의해 주도되고 생각에 의해 형성된다. 오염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바퀴가 발자국을 따르듯이 고통도 따라올 것이다. 내면의 상처에 집중하면 너는 끊임없이 고통받을 것이다. 하지만 그 상황이 주는 교훈을 배우고자 한다면 너는 성장할 것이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이다. 만약 당신 생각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된다면 당신은 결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것이다. 자신의 삶을 타인의 삶과 비교하지 마라. 우리는 태양과 달을 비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각자의 시간에 자신만의 빛을 낼 뿐이기 때문이다. 때로는 마음껏 풍요를 즐기고 사슴처럼 온화함과 두려워할 줄 알고 호랑이처럼 무섭고 사나워야 한다. 다음 날의 문제를 걱정한다고 해결해 주지 않는다. 단지 걱정은 오늘의 평화를 사라지게 만들 뿐이다. 삶이 힘들다고 느껴질 때 상황을 객관적인 관점으로 관찰해 보라. 삶은 우리에게 종종 무엇인가 배움을 주기 때문이다. 태산 같은 당당한 자부심을 갖되 누운 풀처럼 겸손하게 낮추어라. 내면의 성숙함은 본인 내면의 평화와 스스로의 가치, 그리고 자신의 정예 등을 위협하는 사람과의 상황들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을 배워가는 것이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자기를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자보다 크다. 화를 간직하고 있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에게 던질 의도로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화상을 입는 것은 오히려 자신이다. 당신이 가볍게 날고자 한다면 당신을 짓누르는 모든 무거운 짐을 기꺼이 내려놓아야 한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지 간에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그러니 결코 너의 과거에 구애받지 말라. 그것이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단지 교훈이었을 뿐이다.
우리 내 삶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그렇기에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매일 아침 우리는 새로 태어난다. 오늘 우리가 하는 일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하라. 당신의 자비와 이해, 그리고 자유가 있다면 어디를 가든 그곳이 극락이다. 너는 영혼을 가진 것이 아니다. 너 자신이 바로 영혼이다. 사나우면 남들이 꺼려하고 나약하면 남이 업신여기나니 사나움과 나약함을 버려 지혜롭게 중도를 지켜라. 인간은 스스로 자기를 열등하게도 그리고 고상하게도 만든다. 태산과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역경을 참아 이겨내고 형편이 잘 풀릴 때를 조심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빗나간 생각을 바르게 조절한다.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너 자신을 극복할 수 있으면 현실에서도 승리하리라.